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충청합회 교과방송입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린 대로 선교는 이론이 아니라 행동입니다. 매 과를 공부하면서 어떻게 선교를 해야 될지 고민하고 구도자들을 위해서 매일매일 기도하는 그런 습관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선교 경험담을 요청드립니다. 구도자들과 그들을 만나게 된 경험, 그들을 위한 기도 제목 저에게 보내주시면 선정하여서 소개도 해드리고 함께 기도도 하면서 상품도 나눠드리겠습니다. 3주 동안 우리가 선교 활동을 하게 되는데요. 여러분 어떤 사람들을 만나서 어떻게 기도하고 계시는지요? 일주일에 1시간씩 구도자들을 만나는 시간을 구별해야 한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런 시간들이 반드시 있어야만 우리가 이 바쁜 생활 속에서 하나님을 위한 헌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한 영혼이 인도되기 위해서 얼마나 시간이 걸릴까요? 사실 이것은 그 누구도 정확하게 명확하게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저의 목회 경험상 저는 한 최소한 2년 정도 걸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최소한이죠. 2년에서 3년이 걸릴 수 있고 4년이 걸릴 수 있고 5년이 걸릴 수 있습니다. 1년 동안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함께 나누고 교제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눌 수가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준비된 영혼들, 오랜 시간 동안 많은 사람들로부터 전도함을 받았던 사람들이 열매를 맺는 경우도 있습니다. 3개월 안에, 6개월 안에요. 그러나 대부분의 경우 한 영혼이 구원을 받기 위해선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어떤 사람은 30년이 걸릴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15년이 걸릴 수도 있고 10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 한 사람을 위하여 꾸준히 인내심을 가지고 관계를 맺고 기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일주일에 1시간씩 시간을 내서 구도자를 만나지만 13주 안에 그 모든 것을 다 결정지으려고 한다면 여러분 마음의 실망이 클 수도 있습니다. 더 오랜 시간 동안 큰 계획을 가지고 선교 활동을 하면 좋겠습니다. 제 사과입니다. 하나님의 선교에 동참함. 기역절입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요한복음 13장 34절에서 35절. 안식일서지에서는 아브라함의 선교 협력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종들에게 자기의 하는 일을 미리 다 보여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어떻게 협력하게 될지를 알게 하여 주셨습니다. 아모스 3장 7절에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아모스 3장 7절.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에 대해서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미리 알려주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과 선교 협력을 하게 되는데요. 첫 번째는 손님 대접을 하였습니다. 메시지를 전하러 왔던 천사들을 잘 대접해서 이방인들을 향한 배려와 사랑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두 번째는요, 심판을 받게 되는 소돔과 고모라를 위한 기도를 했습니다. 그 기도는 겸손한 기도였고 간절한 기도였습니다. 하나님의 선교 활동을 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덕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번 교과에서는 친절과 사랑과 기도라는 주제를 살펴볼 것입니다. 결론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은 선교를 위해 하나님께 협력했다. 행인들에게 친절을 베풀고 소돔과 고모라의 사람들을 사랑하며 그들을 위해 중보하고 기도함으로 죄인들을 구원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선교 정신을 나타내었다. 그의 모본은 인류를 위해 일하시는 그리스도의 표상이며 우리가 품어야 할 선교의 정신이다. 22일 일요일 소지입니다. 친절의 은사. 창세기 18장 2절에서 5절입니다. 눈을 들어 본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섰는지라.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문에서 달려나가 영접하며 몸을 땅에 굽혀 가로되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원컨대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옵시고 물을 조금 가져오게 하사 당신들의 발을 씻으시고 나무 아래에서 쉬소서. 내가 떡을 조금 가져오리니. 아브라함이 잘 알지도 못하는 나그네들을 영접하는 장면입니다. 이 나그네들을 영접하는 장면을 아주 구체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먼저 장막문에서 달려나갔다라고 표현하고 있고요. 두 번째, 몸을 땅에 굽히고 지나가려고 하는 그 사람들을 붙잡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물을 가져와서 그들의 발을 씻겨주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마치 주인을 섬기는 종처럼 행동하였습니다. 고운 가루 세 스아를 가져다가 반죽하여 떡을 만들었습니다. 또한 가축대에서 좋은 송아지를 잡아 하인에게 주어 요리하게 하였습니다. 젖과 우유와 하인이 해온 요리를 나무 아래서 대접하였습니다. 이런 모습을 볼 때 아브라함이 얼마나 선교 정신이 투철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 곧 사랑과 은혜와 친절, 배려, 봉사 이런 것들을 말로 전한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전하였습니다. 아브라함의 이런 선교 정신은 많은 사람에게 영향을 미쳤습니다. 먼저 이교와 우상숭배, 다신교로 가득한 세상에서 하나님을 전할 수 있게 되었고요. 아브라함과 함께 했던 개종한 이방인들이 있습니다. 아브라함 가족들과 함께 살았던 그 이방인들은 아브라함의 그런 모습을 보면서 좋은 감화를 받았습니다. 교육 187페이지에는 아브라함의 선한 영향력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종 아브라함의 생애를 통하여 하나님을 배운 많은 가나안 사람들이 정처 없이 떠돌아 다니다가 그 제단에 발을 멈추고 여호와께 희생을 드렸다. 아브라함의 이런 친절한 모습, 또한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고 오실 메시아에 대한 믿음과 소망으로 그들을 이끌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생활 전도였습니다. 영감의 교훈입니다. 성경은 손님 대접하는 정신을 실천하도록 많이 강조하고 있다. 성경은 그 정신의 발휘를 하나의 의무로 명령할 뿐만 아니라 이 미덕의 실천에 대한 많은 아름다운 장면들과 거기서 연유되는 축복들을 알려준다. 그것들 중에 가장 첫째 가는 것은 아브라함의 경험이다. 여러분, 우리가 선교를 하려고 할 때 사랑을 말씀만 전하려고 한다면 그 사람은 마음에 큰 감동을 느끼지 못할 것입니다. 아브라함처럼 그 사람을 초대해서 친절과 사랑을 베풀고 하나님의 말씀을 또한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함께 이야기를 나눈다면 큰 효과가 있을 것입니다. 월요소지입니다. 모든 사람을 사랑한 아브라함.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당할 것을 이야기하여 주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이 말씀을 들은 아브라함은 이렇게 하나님께 간구를 합니다. 주께서 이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심은 부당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같이 하심도 부당하나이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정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이까. 여러분, 이런 간구를 하는 아브라함은 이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의 심각성을 알았을까요? 예, 알았을 것입니다. 소돔이 얼마나 타락하고 퇴폐적이고 사람들에게 무례하게 구는지 우리는 천사들의 방문 기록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 그것은 이미 그 지역의 소문으로 퍼져 있던 죄악이었습니다. 여기서 아브라함의 선교 정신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는 인종, 성결, 언어, 종교를 초월해서 끊임없는 관심과 사랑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타락의 소식이 계속해서 들려올 때 아브라함은 마음이 안타까웠고 그들을 하나님께로 언제나 돌이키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 마음은 하나님께로 온 것임을 알았고 언제나 겸손한 마음으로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이 간구는 자신의 의를 위한 간구가 아니었습니다. 나는 이렇게 선하게 살고 나는 착하게 사는데 저 나쁜 사람들 하나님께서 심판해 주십시오. 나와 그 사람들을 비교하여 우월감으로 하나님께 간구를 드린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의 품성과 하나님의 자비에 의지하여서 간구를 하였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선교 활동을 할 때 나는 구원받았고 그 사람은 구원받지 않았다라는, 그 사람보다 내가 더 낫다라는 것을 보여주면서 선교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선교를 하는 것은 사람들의 마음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영감의 교훈입니다. 그 믿음의 사람은 소돔 거민을 위하여 탄원하였다. 한때 그는 그들을 칼로 구원한 일이 있었으나 이제는 그들을 기도로서 구원하고자 노력하였다. 롯과 그의 가족은 아직도 그곳에 살고 있었다. 그들을 엘람 사람에게서 구원하였던 아브라함의 이기심 없는 사랑은 만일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그들을 하나님의 심판의 폭풍 가운데서 구원하고자 하였다. 아브라함의 이기심 없는 사랑, 자기를 나타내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나타내려고 하는 그 사랑, 그것이 진정한 선교 정신입니다. 24일 화요일 소지입니다. 아브라함의 기도 정신. 창세기 18장에 아브라함이 소돔과 고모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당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을 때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계속해서 그들의 구원을 위하여 중보 기도를 합니다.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시나이까? 의인이 50이 있을지라도 그것을 멸하시겠습니까? 노하지 마십시오. 만약에 45인이 있으면 멸하시겠습니까? 40인이 있으면 멸하시겠습니까? 30인, 20인, 10인을 찾으면 어찌하시겠습니까? 하면서 끊임없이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 한 번이 아닌 5번씩 기도를 하게 됩니다. 이 아브라함의 중보기도는 예수님의 중보 사역을 표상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인내를 가지고 끊임없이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예수님, 그 예수님의 모습을 아브라함은 나타내 보여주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우리를 위한 선교의 모본을 배울 수가 있는데요. 그것은 겸손과 인내입니다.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는 정말 오랜 기간이 필요됩니다. 인내가 없으면, 겸손함이 없으면 결코 한 영혼도 구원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승천하지 않고 제자들과 함께 이 땅에 계셨다면 여러분, 교회는 더 크게 성공했을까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계셨으면 지금까지도 살아계셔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파하시고 능력을 베풀어 주셨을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왜냐하면 우리를 위해서 중보 기도하시기 위해서입니다. 로마서 8장 34절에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히브리서 7장 25절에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서 저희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여러분, 하늘에 올라가셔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시는 그 예수님은 우리의 모본이 되어 주십니다. 우리도 똑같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른 사람들을 위하여 중보 기도를 할 수 있는 그런 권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여기 야고보서 5장 15절 16절을 보시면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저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얻으리라. 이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하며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 예수님은 자신의 능력과 권위와 자신의 은혜를 함께 우리들에게 나눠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늘에 올라가셔서 우리가 주님께 구하기만 하면, 우리가 주님의 이름과 주님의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고 중보한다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우리를 통하여 단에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올라가신 것입니다. 25일 수요일 소지입니다. 아브라함의 선교. 여러분, 아브라함의 돌봄과 사랑의 결과가 어떠했나요? 롯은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의 행동 속에서, 아브라함의 말 속에서 나온 모든 것은 롯에게 큰 감화가 되었고, 롯은 아브라함이 행동한 대로 그렇게 습관적으로 행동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롯은 타락한 소돔과 고모라 땅에 있었지만 그곳에서 성문을 맡고 있었습니다. 이 성문에 앉아 있는 것은 관리나 재판관이나 왕이나 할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소돔과 고모라의 공직자 생활을 했던 것이죠. 그런데 롯이 성문에 앉아 있다가 저 멀리서 나그네들이 오니까 제일 먼저 나가서 그들을 대접하였습니다. 롯이 손님을 대접하는 그 모습은 아브라함의 모습과 똑같습니다. 먼저 성문에 앉아 있다가 나그네들을 오니까 초대하여 쉬게 하였고, 방문객을 위하여 친히 음식을 준비해서 대접을 하였습니다. 롯은 아브라함과 함께 있는 동안 아브라함의 큰 영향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소돔과 고모라 타락한 땅에 있으면서도 그 마지막 끈, 아브라함을 통해서 배운 하나님의 말씀과 습관들, 행동들을 잃어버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의 돌봄과 사랑의 결과가 항상 좋지만은 않았습니다. 소돔과 고모라는 그 온 땅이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창세기 19장 24절에서 25절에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그 성들과 온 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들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아브라함이 그토록 기도하고 그토록 그들을 위해서 선한 감화력을 끼쳤지만 소돔과 고모라를 구원하지는 못했습니다. 아주 적은 무리만 구원을 받은 것이죠. 노아의 때도 마찬가지고요. 우리의 선교의 결과가 항상 좋지만은 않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부르셨지만 그 중에 가룟 유다는 예수님께서 베푸신 그 사랑과 은혜를 거절하고 결국 멸망의 길로 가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선교 결과도 그럴 수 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진심으로 섬겼지만 그 사람이 받아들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이것이 선교의 실패는 아닙니다.
교과에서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것은 선교란 무엇인가? 그것은 하나님의 선교 본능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과 창조와 회복을 나타내기만 하면 됩니다. 그 결과는 주님께 다 맡기는 것이죠. 그 결과가 심판일지라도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 땅을 구원하기 위한, 이 땅을 다시 회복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임을 우리는 받아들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교의 결과가 항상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12제자를 훈련시키실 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집에 들어가면 평안을 빌라. 그 집에서 너희가 빈 평안을 받아들이면 그 평안이 그 집에 거할 것이고, 그 평안을 거절하면 너희가 그 평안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그런 후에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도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그 집이나 성에서 나가 너희 발의 먼지를 떨어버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선교가 배척당하고 거절당할 때 실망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교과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선교 사업을 진행하는 동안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 우리를 도우시지만 그분은 결코 개인의 의지에 거슬러서 일하시지는 않는다. 우리가 선교를 위해 어떤 일을 하거나 아무리 많이 기도하다 하더라도 구원은 결국 각 개인의 선택과 자유의지에 달려있다. 그래서 여러분, 선교 활동에 최선을 다하되 거절당한다 할지라도 낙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선교 활동을 최선을 다하되 집착하고 슬퍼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최선을 다하고 결과를 하나님께 다 맡기고 혹 그가 구원받지 못할지라도 우리는 너무 마음 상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26일 목요일 소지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여러분, 순종과 선교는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선교는 순종을 기초로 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선교의 도구가 된 것은 아브라함이 순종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은 세 번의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부르심, 두 번째는 양보, 세 번째는 구원에 대한 열정인데요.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매우 큰 희생과 도전이 필요했었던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이 말씀에 순종하였습니다. 두 번째, 아브라함의 종들과 롯의 종들이 다툼이 일어났을 때 그는 하나님의 말씀의 원칙을 가지고 모든 것을 결정했습니다. 그는 이기심을 버리고 조카 롯에게 땅을 양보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습니다. 세 번째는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의 소식을 들었을 때 그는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지 아니하고 사랑으로 충만하여 그 두 도시를 구원하고자 노력했습니다. 이렇듯 악인에 대한 사랑과 이타심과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무조건적인 순종, 이것들은 선교를 위한 아주 중요한 덕목입니다. 영감의 교훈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을 순종할 수 있는 기회를 세상에 주셨다. 그분은 당신의 말씀을 통하여 진리의 빛을 그들에게 주셨다. 그분은 경고와 권면과 권고를 보내셨다. 그러나 그분의 음성에 순종하는 자들은 별로 없을 것이다. 유대 민족처럼 대다수의 사람들, 심지어 그리스도인이라고 공언하는 자들까지도 그들의 우월한 장점을 자랑하지만 그 축복들에 대한 보답을 하나님께 전혀 하지 않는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또한 그 순종하는 것이 인간에게 얼마나 큰 유익과 행복을 가져다 주는지를 많은 사람들로 깨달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부르셨습니다. 그러므로 순종은 선교의 기초인 것이죠. 이제 실천적인 내용입니다. 함께해요, 시작해요라는 코너가 있는데요. 우리 지역에서 복음을 적절하고 효과적으로 전파하는데 장애물들이 있을 것입니다. 이 문제를 도우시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많은 장애물들이 있을 것입니다. 특별히 재림교회에서는 이단 시비로 지역사회에서 선교 활동하는데 매우 큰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문제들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하고 해결 방법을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현대사회에서 전도하는 것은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준다라는 인식이 있습니다. 예의 바르고 친절하게 그 사람들을 돕고 선교 활동을 할 수 있는 방법들을 고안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작해요. 자신이 겪고 있는 어려움과 비슷한 상황에 있는 사람에게 연락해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고 말하십시오. 내가 그 사람을 어떻게 도울 수 있는지 보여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십시오. 예, 맞습니다. 여러분의 구도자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식사를 하고 차를 마시면서 그들의 고민과 그들의 삶의 문제를 공유하고 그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기도 응답을 해주시는 것을 함께 경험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을 믿는 신앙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네, 27일 금요일 소주입니다. 더 깊은 연구를 위해. 멸망하는 영혼에 대한 사랑이 아브라함의 기도에 힘을 불어넣었다. 그는 저 부패한 도시의 죄는 미워하였으나 죄인들은 구원 얻게 되기를 원하였다. 우리는 죄를 미워하는 마음을 가져야 하나 죄인에 대해서는 동정과 사랑의 마음을 품어야 한다. 우리 주위에는 소돔에 임했던 것과 같은 무섭고도 절망적인 파멸로 달려가는 영혼들이 많이 있다. 날마다 누군가의 은혜의 시기는 끝나고 있다. 시간마다 누군가는 자비가 미치지 못하는 곳으로 넘어가고 있다. 그런데 죄인으로 이 무서운 운명에서 피하도록 하는 경고와 간청의 음성은 어디 있는가? 그를 죽음에서 건져내려고 뻗친 손은 어디 있는가? 겸비와 끈기 있는 믿음을 가지고 죄인을 위하여 하나님께 간구하는 사람들은 어디 있는가? 우리에게 큰 도전이 되는 말씀입니다. 죄는 미워하되 죄인은 사랑하라. 사실 우리가 죄인을 미워하는 것은 그 죄 때문입니다. 죄를 버리지 않는 죄인을 어떻게 사랑할 수 있을까요? 도둑질하는 사람, 간음하는 사람들이 그 죄를 버리지 않는다면 그 죄인을 사랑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이 문제에 대해서 성령께 기도해야 합니다. 죄는 미워하고 죄인을 사랑할 수 있도록, 그래야 그리스도의 정신을 가지고 선교 활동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묵상하심으로 교과를 마치겠습니다.